이거 하나 이거.
응.
이거 해요, 이렇게?
좋아, 좋아.
맨 처음에 아니 그냥 선생님 혼자 말하는 우리는 이렇게.
안녕하세요. 네, 해볼게. 여러 가지 시도를 해봐요. 학생들의 수준 차이가 정말 많이 나고 또 아이들의 요구도 또 다를 테고 또 쓸데없는 호기심을 부를 수도 있다는 엄마들의 그 염려 때문에 그 학교 성교육이 제대로 이루어질 수 없는 게 좀 한계점이군요. 근데 사정이 이렇다 보니까 가정에서의 성교육이 중요하다 이런 생각도 드는데요. 저도 엄마지만 가정에서 성교육하는 게 좀 힘들더라고요. 가정에서 성교육이 왜 이렇게 어려울까? 어떻게 생각하세요, 선생님들은?
저는 일단 크게 한 세 가지 정도로 생각을 해봤는데요. 첫 번째로는 성교육 경험의 부재라고 생각합니다. 어, 부모님 세대에 성교육을 제대로 받지 못했을 경우에 자녀에게 성교육을 한다는 것 자체가 부담으로 다가올 수 있을 거기 때문에 어, 아무래도 가정에서 교육, 성교육을 하기가 좀 쉽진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두 번째로는 대화 시간의 부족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요즘엔 사실 부모님들이 다 이제 맞벌이를 하시잖아요. 가족들 간의 대화를 뭔가 자연스럽게 많이 할 수 있는 시간이 그만큼 줄어들었다고 어, 할 수 있습니다. 어, 성교육이란 그 성에 대한 주제를 바탕으로 대화할 기회도 분명히 적어졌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로는 어, 성에 대한 어, 지식 부족이라고 생각합니다. 아시다시피 성의 개념은 상당히 포괄적이고 넓은 개념을 내포하고 있는데 그에 따른 지식에 어, 풍부하지 못하면 뭔가 잘못된 정보를 제공하게 될까봐 부모 입장에서는 이제 두렵거나 어떤 내용을 어떻게 전달하면 좋을지 모르기 때문에 가정에서 교육하는 것을 좀 어렵게 느끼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Uh-oh.
어, 저도 어떻게 보면 학부형 때문에 거기다가 아들 둘만 키우고 있는 부모라서 성교육이 정말 힘들다는 거를 사실 몸서리를 치게 느끼고 있습니다. 아들들의 성교육은 아빠가 하는 것이다 라고 정의하면서 지금까지 외면해 왔더니 우리 아이들이 벌써 어, 어둠의 세계로 벌써 갔습니다. 그래서 지금, 지금에서야 뼈저리게 제가 지금 성교육의 필요성을 느끼고 있습니다. 사실 저는 가정에서 성교육도 필요하지만 이렇게 전문적인 정말 지식층인 지식적인 그런 전문적인 성교육도 좀 필요하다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전문적인 지식과 가정의 지식, 가정에서 교육이 서로 상충해서 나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일례를 들자면 저희 아들이 어, 드디어 이제 나이가 돼서 음경 수술을, 포경 수술을 해보기 위해서 병원에 갔더니 비뇨기과 선생님이 우리 아이에게 차근차근 설명을 해주니까 우리 아이가 어, 완전히 이렇게, 어, 이렇게 성숙된 그런 모습을 받아들이더라고요. 그래서 엄마가 아무리 얘기해줘도 잘 받아들이지 않았는데 전문적인 선생님이 어, 의사가 얘기해주고 그리고 엄마가 더불어서 같이 얘기해주니까 아, 아들이 이 수술의 필요성과 못하게 된 이유를 정말 잘 이해를 하더라고요.
저도 두 선생님 의견에 굉장히 동감을 하고요. 그리고 제가 또 크게 느끼는 거는 성교육을 청소년 시기에 도래해서 그때 성교육을 하려고 하니 막막하고 아이들과의 거리감도 있고 해서 성교육이 어려운 게 아닌가 싶습니다. 성교육을 조기에 어렸을 때부터 자연스러운 것으로 이해를 하고 이제 동의의 개념부터 교육을 한다면 사실 어려운 게 아니거든요. 그러한 부분도 크고 선생님들께서 말씀하신 성은 부끄러운 거, 말하면 안 되는 거라는 의식이 잠재적으로 있는 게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Uh-oh.
그러면 선생님들 가정에서 성교육을 한다고 했을 때 어떻게 하면은 조금 더 편안하게 또 효과적으로 성교육을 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로는 어, 자연스러운 분위기를 조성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우선 가족끼리 일상 대화 속에서 성과 관련된 주제를 조금씩 포함을 시키면서 아이들이 성에 대해서 질문을 할 때 당황하지 않고 차분하게 답변을 해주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때 답변을 하실 때 뭔가 부끄럽다든지 당황하게 돼버리면 아이들도 뭔가 성에 대해서 아, 성은 뭔가 부끄러운 것인가?
Uh-oh.
내가 물어보면 되지 않은 것인가? 하는 의문점을 가지게 될 수 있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연령에 맞는 정보를 제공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녀의 수준은 누구보다 부모님들이 가장 잘 알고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너무 한꺼번에 많은 정보를 제공하기보다는 자녀의 나이나 아니면 성숙도 정도를 생각을 한 다음에 거기에 맞는 정보를 제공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생각이 듭니다. 이때 제대로 그 이해를 하였는지 한 번 더 확인을 해보는 것도 더 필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지고요. 세 번째로는 부모님들도 성에 대해서 공부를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성에 대해서 올바르게 잘 알고 있어야만 평상시에 자연스럽게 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잘 나누게 될 것이고, 자녀들이 물어봤을 때 정확한 정보를 그때 제공을 해줄 수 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아, 정말 선생님한테 많이 배우는 것 같습니다. 저는 사실 제가 학부형이기 때문에 이걸 준비하면서 많이 반성했거든요. 일단 제가 저의 스스로 먼저 자신의 성인지 감수성을 파악해야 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부모가 스스로가 이제 한쪽으로 치우치게 되면 요즘 아이들은 좀 따라가기가 힘듭니다. 스스로 나는 양성평등적인 사람인가, 성차별적인 발언을, 발언을 하지 않는가, 성역할 고정관념에서 벗어나고 있는가, 혹은 안 돼 부터 하지 않는가를 점검하고 해야 대화를 시작해야 될 것 같습니다. 대화를 할 때는 먼저 이제 아이를, 우리 아이를 의심부터 하면서 대화를 시작하면 안 될 것 같고요. 제가 되게 많이 그렇게 실수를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아이에 대한 믿음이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하기로 성교육에 있- 그 가정 내 성교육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부모님들이 만들어주시는 어, 성에 대한 가치관 형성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제가 가진 성적 고정관념들은 저희 집에서 발생했던 것들이 많이 컸거든요. 그래서 부모님이 좋은 역할 모델을 해주시는 것이 가장 좋은 성교육의 시작이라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서 뭐 아빠가 엄마에게 동의를 구하는 것, 그리고 의견을 물어보는 것, 이런 거 하나하나가 전부 다 성교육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아이들이 이제 어떤 가치관, 태도, 언어, 그리고 성 역할에 대한 좋은 인식을 형성할 수 있도록 부모님이 가장 좋은 관찰학습의 모델, 역할 모델이 되어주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러한 교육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우선 부모님과 어, 아이들, 그리고 이제 서로 부모님 간에 서로 좋은 역할, 좋은 관계가 우선적으로 형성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선생님들 조언이 너무 잘 와닿는데요. 저도 메모해놨다가 집에 가서 꼭 적용을 해봐야겠습니다. 여기까지 이제 보건쌤들과 함께 최근 이슈가 되는 다양한 성 문제를 살펴보고 학교 성교육의 실태도 한번 살펴, 살펴보고 또 가정에서 성교육이 어려운 이유와 그 해결법을 함께 이야기해봤는데요. 정말 유용한 정보들도 많고 몰랐던 사실들도 많았어요. 선생님들은 오늘 어떠셨는지 한번 소감을 좀 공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이렇게 다른 선생님들의 의견을 들을 수 있는 기회가 사실 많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어, 이런 기회를 통해서 선생님들이랑 이렇게 얘기를 해보고 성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이제 얘기를 해보는 시간을 가져서 어, 저한테 개인적으로 되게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고요. 아직도 성교육이, 성교육이 나아갈 길이 멀고도 험하다는 생각이 어, 들지만 저는 여기서 멈추지 않고 많은 선생님들이랑 함께 협업하면서 학생들을 진도해야 되겠다 이렇게 다짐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네.
어, 저는 진짜 보건교사로서 또 학부모로서 제 스스로가 성교육을 잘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점검할 수 있었던 귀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저도 보건교사로서 좀 의미를 느낄 때가 성교육을 할 때 좀 많이 굉장히 중요하다, 좋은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하는데 제가 하는 성교육에 대해서 한 번 더 성찰해 볼 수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고요. 앞으로도 이러한 음, 대화의 장이 많이 열렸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선생님들 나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다음 성수다에도 꼭 다시 한번 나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이 자녀 성교육을 위해 고민하고 애쓰시는 우리 부모님들께 많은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똥꼬잠은 여러분들을 돕기 위한 더 좋은 콘텐츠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함께 인사할까요? 모두 안녕!
안녕!